조용한 아침의 나라 조선이 격동적인 역사의 변화와 함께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이던 시기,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며 어려운 도전을 시작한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수백 년을 내려오던 전통이 새로운 문물의 결합을 추구하는 현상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핍박과 편견, 하지만 새로운 미래를 꿈꾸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으니 과연 그들은 누구일까요? 어려운 미술을 쉽고 재미나게 풀어드리는 Let's Art의 대현쌤입니다. 오늘은 조선이 한국으로 변화하는 과정에서 한국 전통화에서 벗어나 서양화를 처음으로 들여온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화가를 알아볼까 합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그는 바로 춘곡 고희동입니다. 춘곡 고희동은 대한제국 시기부터 동양화를 공부한 동양화가이자 한국인 최초의 서양화가인데요. 그는 천팔백팔십육 년에 태어나 천구백육십오 년에 타계했습니다.